아, 이거 뭐죠? 잠깐만요. 자, <laughs> 첫 캐스팅이 바로 나오네요. 한 뼘 반은 되겠어요. 아, 엄청나네요. 오호, 왔어요. 아, 바로 이곳에서도 첫 캐스팅이 그냥 나와주네요. 정말 우리가 얘기하는 신발짝 사이즈. 아, 이거 온 것 같네요. 아, <laughs> 이거, 이거 들어가자마자 <laughs> 첫 캐스팅에 오늘도 또 나오네요. 제가 어복이 맞나요? 네, 첫 캐스팅에 바로 한 마리가 물어주네요. 자, 계속 한번 해볼게요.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laughs> 한 마리 더 나오네요. 아우, 그 좋습니다. <laughs> 아우, 좋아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MKFishingTV 미스터김입니다. 네, 정말로 오래간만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네, 액션 로드를 개발하느냐고 한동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지 못했습니다. 네, 며칠 전에 액션 로드가 드디어 출시가 됐습니다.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구월 초에 액션 로드를 생산해서 출시했다가 몇 대의 로드에서 부러짐 현상이 발생해 가지고요, 전수 리콜이라는 예, 일을 단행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달, 아, 이제서야 액션 로드를 네, 제 손에 예, 다시 잡아봅니다. 이 액션 로드를 가지고 오늘 처음으로 예, 테스트 겸해서 예, 찾아봤습니다. 예, 이곳에서 조류를 태워보면서 액션 로드의 민감도, 로드 밸런스가 어떤지 예, 테스트 겸해서 지금부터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앞으로 제가 개발한 이 액션 로드를 가지고 음, 가을 시즌 갑오징어를 얼마나 만날 수 있는지 많은 기대를 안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자, 예, 첫 캐스팅 들어갑니다.
네, 여담입니다만 액션 로드의 일부 로드에서 뭐 불량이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전수 리콜을 한 이후에 다시 아예 처음부터 다시 시, 에, 생산을 했죠. <laughs> 하, 정말 에, 마음고생도 솔직히 좀 많았고, 어, 필드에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에, 못 찾아뵙는다는 음, 그런 마음에 좀 마음이 상당히 좀 무겁고, 아, 좀 몸이 좀 근질근질 <laughs> 하고 그랬습니다. 아, 그렇지만 더 좋은 액션 로드를 에, 만들어내기 위해서 아, 저와 아, 특히나 이제 엔에스에서 아, 많은 노고를 해 주셨습니다. 자, 만족할 만한 에, 로드가 아, 나온 거는 같은데요. 자, 바닥을 읽어보면서 앞으로 확인을 좀 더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죠. 자, 것 같아요. 음, 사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영상을 통해서 계속 좀 찾아뵙고 싶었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음, 액션 로드를 재리콜하고 전수 리콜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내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어, 아무래도 에, 뭐 영상을 촬영한다거나 로드를 개발한다거나 에, 뭐 생산한다거나 에, 또는 지금 시월 십이일 날 아, 전국적으로 에, 갑오징어 워킹 에, 낚시대회를 처음으로 개최를 하죠. 그런 행사 준비 이런 등등을 한꺼번에 에, 하기가 조금 음, 버거웠어요. 아, 그리고 아, 우리 저를 많이 사랑해 주시는 에, 우리 네이버 소통 카페 회원님들이 계시죠. 그래서 좀 자숙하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음, 방송 활동을 잠시 중단했었습니다. 아, 이번 영상을 계기로 해서 앞으로 지금까지 못했던 예, 예, 방송 활동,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한 번 더 찾아뵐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첫 캐스팅의 입질을 느꼈기 때문에 예, 로드 예, 민감도, 어, 입질 파악은 예, 상당히 좋게 나타난 것 같아요.
예, 요전 영상에 우리 엔에스 인천 공장을 찾아가지고 어, 제가 찍은 영상들, 다시 말해서 생산, 예, 공정 하나하나를 음, 아, 편집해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예, 보여드렸는데요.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우리 아, 엔에스의 임직원분들께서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물론 아, 애초부터 아주 좋은 로드가 생산이 됐으면 더 좋았을 겁니다. 에, 그러나 에, 전체 로드 중에 일부 다섯 대 정도의 에, 로드 에, 불량으로 전수 리콜을 한다라는 것은 그렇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앞으로 이 액션 로드가 가야 할 길이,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대의 불량도 용납할 수 없다라는 그러한 판단으로 전수 리콜이 에이에스를 단행했습니다. 아, 정말 엔에스사에는 음, 다시 한번 예, 감사드립니다. 예. 예. 우리 액션 로드를 사랑해 주시는, 예, 신청하신 음, 분들께서 예, 액션 로드를 받아서 아마 아, 갑오징어 워킹에 예, 적용을 하시게 되면 지금까지 사용한, 예, 사용하셨던 로드하고는 완전히 다를 겁니다. 예, 완전히 다를 거예요. 예, 신청하신 분들께서는 한번 직접 확인을 한번 해봐 주세요. 아, 지금까지 사용했던 뭐 라이트 로드라 하더라도 네, 완전히 구분해서 액션 로드를 만들었습니다. 엠엘대나 엠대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음, 그럴 거예요. 제가 뭐 설명을 아무리 한들 직접 예, 사용해 보시면 아, 열 마디 말이 필요 없을 겁니다. 아, 정말 아, 로드가 예, 갑오징어 워킹 하기에는 가장 최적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으리라고 예, 생각합니다. 네, 제가 자신 있게 예, 말씀을 예, 드립니다. 아, 지금 입질이 <laughs> 없는 가운데 아, 또 심하게 걸렸거든요. 챔질 한번 해볼게요. 강하게 해보겠습니다. 샤. 자, 챔질을 굉장히 강하게 했는데 지금 나오지 않네요. 다시 한번 해보죠. 아, 지금 강도 테스트라고 생각하고 하겠습니다. 야, 자, 아주 제가 힘 있는 힘껏. 자, 안 나오네요. 자, 나오지 마라. 자, 아, 자, 여러분의 에, 챔질을 했습니다. 네, 예, 로드 아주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강한 챔질을 여러 번 했는데요. 자, 보시면 <laughs> 예, 이번에는 합사 원줄 일 점 오입니다. 일 점 오인데요. 예, 끊어졌습니다. 예, 터져버렸어요. 예, 끝부분, 끝부분에서 터져버렸네요. 자, 아, 우리 아마, 아, <laughs> 예, 카메라에는 잘 잡히지 않을 것 같긴 한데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아, 아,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자, 예, 합사 원줄이 터졌습니다. 자, 어, 제가 지금 로드를, 음, 뭐, 캐스팅도, 어, 좀, 음, 강하게 좀 해보고, 아, 그 다음에, 예, 밑걸림이 지금 심하게 발생이 됐을 때 챔질을 해봤더니 첫 번째는 액이, 훅이 빠져버렸죠. 예, 음, 그 다음에 지금 한 번의 챔질로 안 돼서 연속적으로 계속, 아, 이 로드의 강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 했습니다. 챔질을 계속 해봤는데요. 음, 급기야 합사 원줄, 일 점 오의 합사 원줄이, 예, 터져 버렸죠. 네. 어, 지난번, 어, 말씀드린 것처럼 구월 초에, 음, 아, 첫 번째, 에, 생산되어서 출시된 액션로드, 음, 몇 대에서, 에, 부러지는 사고가 있었는데요. 에, 이번에, 에, 새롭게 나온 이 액션로드, 에, 재생산된 액션로드는, 에, 일전에 있는 그 로드들을 전량 폐기 처분을 했습니다. 폐기 처분했고요. 지금 이 번대, 요 이 번대를 전부 재생산한 거죠. 예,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지난번에 이 조인트 이음새, 그렇죠? 이 이 번대의 조인트 이음새 딱 자로 된 듯한 그러한 길이에 몇 대가 부러졌습니다. 아무래도, 아, 생산 일정상, 음, 어떤 특정 시간대에 생산된, 예, 로드가 아니었나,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보통 불량이 날 경우에는 동일 시간대에 생산된, 에, 그런 제품에서 뭐 이 낚싯대든 아니든 간에 대부분의, 에, 생산 물품들이 그렇게, 에, 불량이 나죠. 어, 그래서, 아, 지금 백 퍼센트를 다 한 대 한 대 테스트를 해가지고, 어, 전량 확인을 해서 출시를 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예, 예, 강하게 계속해라. 제가 로드가 예, 부러져라 <laughs> 챔질을 계속했는데요. 예, 로드는 전혀 예, 문제가 예, 없습니다. 우리 예, 액션 로드를 신청해 주신 여러분들께서는 안전하고, 아, 아, 다시 한번요. 예, 액션 로드를 신청하신 분들께서는 예, 안심하고 예, 사용하셔도 특별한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혹여나 문제가 있으면 또다시 저 미스터김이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액션 로드. 자, 좋죠. 예. 아, 이제야 좀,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예, 특히나 우리 네이버 소통 카페 우리 회원님들이 아, 뵐 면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액션 로드입니다.